아멘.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이 속해 있는 십오 장은 부활장이라는 별칭이 있을 정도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대한 별칭인 사랑장과 더불어서 바울의 핵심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이어지는 아주 긴 분량을 할애하여서 부활에 대하여 논증하고 있는데요. 사도 바울의 주된 관심사는 부활에 대한 가르침 혹은 부활의 교리 그 자체라기보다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의 삶에 대한 것입니다. 실제 고린도전서 전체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바도 성도들의 일상적인 삶에 대한 이슈들이었습니다. 분쟁, 음행, 법정에서 송사하는 것, 결혼, 처녀와 과부에 대한 권면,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는 문제, 여자가 머리를 가리는 것, 그리고 관계, 사랑, 은사와 같이 일상 속에서 경험하는 이슈를 다루고 있습니다. 오십팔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형제들이라고 부르면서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을 새번역 성경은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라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지금 고린도 교회에는 바로 서지 못하도록 흔드는 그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을 짐작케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를 흔들고 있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부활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이었습니다. 부활에 대한 거짓된 가르침이 성도들의 삶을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성도들을 진리 안에 굳게 서도록 가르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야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성도로 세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던 것이죠. 죽은 사람은 결코 다시 살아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들의 주장처럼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가진 믿음도 헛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전파할 복음도 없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선교할 필요는 더더욱이나 없죠. 이렇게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삶의 태도가 삼십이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사야 이십이 장 십삼 절에도 동일한 문장이 나오는데요. 이 말은 심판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하기 위해 사용한 말입니다. 또한 이 말은 당시 헬라 사회에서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금언이기도 했었습니다. 부활이 없다라는 가르침을 받아들이게 되면 어차피 죽으면 끝이라 여기면서 인생의 유일한 목표로 먹고 마시며 즐기는 데 몰두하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죽음 앞에서 무기력한 인간의 절망적인 몸짓일 수도 있고요. 자기 만족을 추구하는 표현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에든 하나님도 미래도 없는 인생관임을 알 수 있죠. 역설적이게도 미래가 없어서 현재에만 탐닉하는 삶은 오히려 현재를 망치게 합니다. 욕망에 자신을 내어줌으로 방탕하게 되고 자기 중심적인 욕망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깨뜨리게 되죠. 부활이 없다라는 가르침을 받아들여 현재를 마음대로 살아간다면 미래에 대한 소망도 결국 잃어버리는 결과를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생각은 결과를 낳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마음에 가득한 것, 우리가 평소 생각했던 것이 우리의 행동으로 알게 모르게 나타난다라는 뜻이죠. 부활에 대한 거짓된 가르침이 치명적인 이유는 그것이 잘못된 생각을 넘어서 잘못된 실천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의 부활과 몸의 부활이라는 부활의 신앙의 기초를 다시금 놓은 이후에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십팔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이제 미래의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되었고 굳게 서게 되었다면, 이제 흔들리지 않게 되었다면 오늘을 살아갈 때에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가 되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의 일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종종 교회에서 열심히 있다라고 말하는 성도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주의 일을 더 잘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동시에 아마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는 주의 일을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야 큰 상급을 받게 되고 큰 축복을 받게 된다 라는 메시지를 들은 적이 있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 일은 소위 주일 성수를 비롯한 각종 예배와 기도회를 참석하는 것, 교회에서의 각종 봉사활동, 십일조와 헌금, 전도, 영혼을 구원하는 것, 더 나아가서 선교사를 후원하거나 아웃리치를 나가는 것 등등이 있을 것입니다. 소위 교회의 일을 주의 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오랜 가르침을 따라 주의 일과 세상의 일을 나누어서 생각하는 것이 익숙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주의 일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일이고, 대신에 세상의 일은 힘들게 돈을 벌어야 하고 생계를 꾸리는 일로 세속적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런 생각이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되었을까요? 기독교 안에는 기독교 안에 자리 잡은 세상을 거룩한 것과 속된 것으로 구분하는 이원론이 있었습니다. 육체는 속되고 영은 고상한 것으로 여기는 헬라의 플라톤 철학에서 나온 것이죠. 육체적인 노동은 아무런 궁극적인 가치가 없는 활동으로 인식되었고요. 일은 저주요, 순전한 악이었습니다. 극히 소수의 사람만이 정치적인 영역에서 활동하고 관상적인 삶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영지주의자들인데요. 물질 세계는 악하고 불경하다라고 믿었습니다. 영지, 즉 비밀스럽고 신비한 지식을 얻어야만 이 물질 세계를 벗어나서 영원하고 영적인 세계를 향하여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삼 세기의 인물로 교회사의 아버지라고 불려지는 유세비우스도 그리스도가 교회에 두 가지 삶의 방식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는 초월적이고 관상하는 삶입니다. 더 높고 거룩하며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나 더 우월한 삶의 방식이라고 여겼습니다. 사제나 수도사나 귀족들이 여기에 해당했습니다. 다른 하나는 허용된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이것은 낮고 세속적이며 몸을 쓰는 활동이었습니다. 이것은 사회적으로나 영적으로 열등한 삶의 방식으로 여겨졌습니다. 노동자들, 그리고 농부들, 그리고 주부들이 여기에 해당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초기 기독교에도 유입이 되었는데요. 수도 생활의 발달이 그 한 사례입니다. 수도사들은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이제 최대한 하나님의 것을 추구하기 위하여 홀로 광야나 사막으로 나아가 수도하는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종교개혁을 기점으로 우리 삶의 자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가운데 있게 하신 곳에서 하는 일이 바로 기독교적인 소명의 자리다라는 가르침이 재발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산업혁명과 계몽주의를 거치면서 일은 소명이다라는 개념보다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하고 말았죠. 또한 포스트모던 상황에서는 일 가운데서 개인적인 성취감을 찾을 수 있어야만 한다라는 생각이 지배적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일은 자아 실현의 도구가 된 것이죠. 한국 교회의 이원론은 서구의 헬라 철학의 영향력은 물론이고 동양적인 사상에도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유교와 노장사상 등에서 노동은 정신적인 일보다 더 고상한 것이 될 수 없다라고 가르쳤던 것이죠.
영적인 일과 세속적인 일을 분리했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일요일의 삶과 세상적인 일을 하는 월요일의 삶이 분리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선교학자인 데로 밀러는 복음주의적인 영지주의 경향이라고 말합니다. 그 결과로 우리의 신앙생활도 이원화되고 있다는 것이 바로 무서운 점이죠. 대표적인 주의 일이라고 알려진 예배와 기도만 살펴보아도 모든 예배와 기도가 주의 일은 아닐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율법에서 정한 대로 제사를 드렸고 각종 절기도 지켰으며 안식일도 철저히 지켰습니다. 소위 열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이사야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이 무수한 제물과 번제를 기뻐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내 앞에 보이러 오기는 하지만 이것을 누가 너에게 시켰냐라고 말합니다. 헛된 제물을 가지고 오지 말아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긴다. 심지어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내가 도무지 견디지 못하겠다. 왜냐하면 그들의 손에 피가 가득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죠. 아무리 주일 성수를 열심히 하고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의 절기를 지킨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의 일이 아닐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굉장히 세속화된 종교 행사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 일상에서 불의하고 다른 이들을 괴롭게 했기 때문이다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선행과 정의와 학대받는 자, 고아와 과부를 도우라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주의 일은 피 묻은 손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을 살아갈 때에 선을 행하는 것, 악한 행동을 버리는 것, 정의를 행하는 것, 가난하고 소외된 일들을, 이들을 구체적으로 돕는 것이 바로 주의 일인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가르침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자신의 의를 과시하는 바리새인의 기도는 받지 않으시고 자기를 낮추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말하는 세리의 기도는 들으시는 것을 봅니다. 아무리 종교적인 열심을 내는 기도 생활이어도 어떤 태도로 기도하느냐에 따라 주의 일이 될 수도 있고 세상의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만일 나를 축복해 주십시오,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고 나에게, 나에게, 나의 필요만을 구하는 기도를 드린다면 타 종교에서 보여주는 치성을 드리는 기도와 별반 다를 것 없는 세상의 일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이 일상에서 일터에서 일하는 것은 바로 주의 일일까요? 아니면 세상의 일일까요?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일터에서 하는 일은 세상의 일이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너무나 당연한 것처럼 세상에서는 세상의 식대로 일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다라고 말하죠. 또한 일터에서 일하는 것은 먹고 살아야 하고 자녀도 교육시켜야 하고 편안한 노후를 보내기 위해서는 너무 힘들고 일하기 싫지만 돈을 버는 것을 유일한 목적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돈만 있다면 일하지 않고 여행이나 다니며 놀고 싶다라고 말하죠. 어떤 경우에는 돈을 벌어서 헌금을 많이 하고 싶고 선교 사업에 후원하고 싶다라고 말합니다. 또 직장에서 전도하고 예배하는 것을 주의 일이라고 여깁니다. 일터를 단지 사역의 수단으로 여겨버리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일하는 일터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르심의 자리, 소명의 자리로 이해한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요셉의 인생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는 일생 동안 세 가지 정도의 직업을 가졌습니다. 처음에 노예로 팔려간 애굽에서는 가정 총무로 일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감옥에서 간수장 대행으로 제반 사무를 보았고요. 마지막으로 애굽에서 총리로 일을 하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셉은 분명 세상 속에서 세상적인 일을 하며 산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듯이 요셉은 어떤 일터에서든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일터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요셉이 일하는 일터는 요셉 때문에 복을 받게 됩니다. 자신의 일을 통하여 사람을 살렸고 애굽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냈습니다. 이렇듯 요셉은 일터에서 주어진 일을 통하여 주의 일을 한 것입니다. 일은 생존을 위한 필요나 자기 성취의 수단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일은 영적인 유익을 가지고 오고 하나님 나라의 목적을 이루어갑니다. 더 나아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것처럼 헬라 철학의 영향 아래 있던 초기 기독교인들 중에는 일 그 자체에 대하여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 중에는 일을 불필요한 것으로 여긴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게을렀고 도무지 일하지 않았다라고 말해요. 그런 그들을 향하여 바울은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라고 단호하게 말하면서 일을 하여서 자기 양식을 삼으라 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일 절에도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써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일은 하나님의 아이디어입니다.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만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은 분명 하나님을 일하는 분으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습니까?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심하게 일한 결과 피조세계가 만들어졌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기의 형상을 따라 사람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는 먼저 복을 주시면서 피조세계를 다스리고 돌보는 책임, 즉 사명도 함께 주셨습니다. 이제 아담은 각 생물들에게 이름을 주는 것으로 자신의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제 사람이 교만하여서 죄를 범하였을 때에는 일은 힘겨운 노동으로 전락을 했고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것으로 전락되고 말았습니다. 죄의 영향으로 일은 그리고 일터는 왜곡되고 부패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그 부활의 능력으로 구속받은 백성들이 이제 모든 일들을 주께 하듯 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의 일과 주의 일을 구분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주께 하듯 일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일을, 모든 그리스도인의 일이 주의 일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이 그 시금석이 될 수 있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까? Jesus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에베소서 이 장 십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도 읽겠습니다. 그런즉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 즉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주의 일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것이 우리의 견고한 신앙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도록 지음을 받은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일하기 시작할 때 그것은 주의 일이 됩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 메시지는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는 종들, 즉 노예들에게 한 말입니다. 당시 종들이 하는 일은 많은 경우 육체적인 노동이었고, 이 육체적인 노동은 가치가 없는 것으로 여겨졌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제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라고 권면합니다.
주 그리스도를 섬기기 때문에 주어진 일들을 주께 하듯 하면 그것이 바로 주의 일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신의 직업을, 일상을 소명으로 이해하고 주께 하듯 한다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팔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의 일을 더욱 많이 하십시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여러분의 수고가 주님 안에서 헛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미래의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을 믿기에 오늘 우리는 주님의 일을 하며 살아갑니다. 여기서 우리가 염두에 둬야 하는 사실은 주님의 일을 하는 데에는 많은 수고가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을 살펴보아도 참으로 많은 수고가 뒤따랐습니다. 세상에서 상식이라고 말하는 대로 일하지 않고 하나님의 식과 법을 고집하면서 살아냈습니다. 대충대충 일하지 않았습니다. 주인에게, 간수장에게, 왕에게 인정받기까지 실제적인 어려움과 유혹들도 있었습니다. 억울한 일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하나님과 동행을 경험하였기 때문에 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이러한 수고가 주 안에서 결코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부활이 없다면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심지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도 헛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이 진짜이고 확실한 진리이라면 그리스도인의 삶과 일 전체는 소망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각자가 수고한 대로 상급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행하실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십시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